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자, 화이트 길바를 제가 이 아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자랑하려고 데리고 나온 거 아닙니다. 자, 7월 4일날 식재했네요. 제가 한여름에 땀 흘리면서 식재했던 아이 같습니다. 바른공방분에 여기 약간의 타원형에다 식재를 했었던 아이인데, 자, 이 아이가 왜 여기 와 있냐? <laughs> 뽑아서 시집을 보내야 돼요. 아, 정말. 자, 이 아이가 이제 이렇게 우리 실장님이 포장을 하시는 과정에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예, 여기 나오는 여기에서 조금 목대가 얇아요. 화이트 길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이 머리가 무거운 아이들, 화이트 길바뿐만이 아니에요. 머리가 무거운 아이들은요, 일단은 거꾸로, 제가 거꾸로 들고 이렇게 화엽 정리하고 그러잖아요. 얘들은 조금 이제 감당하기, 그래서 제가 우리는 이렇게 뺑뺑하는 애를 시집 보내는 걸 제일 부담스러워 하긴 합니다. 일단은 얘는 제가 하는 걸로. 자, 우리가 못 봤으면 모르고, 자, 그렇지만, 자, 깜쪽같이 뭐 아유 끝까지 영원한 군생은 없기 때문에 요건 제가 신고요. 자, 우리 고객님은 일단 요거 제 거 뽑아서 시집을 보내겠습니다. 일단 뽑아 볼게요. 자, 뽑아서 우리 실장님한테 패스해 줘야 되니까. 아, 이거 어제 약물 먹었는데? 아, 얘도 젖어 있는데. 자, 얘는 또 하나 또 머리가 사둔. 얘는 36,000원일 때 제가 샀던 아이예요. 와, 좋다. 이대로 식재하셔도 되겠네. 왜냐하면 이게 우리 미소토거든요. 자, 실장님, 하엽은 좀 많은데 좀 창피하긴 한데 이 아이 시집 갑니다. 아, 좀 이따 할까요? 얘 이제 저기 하고. 네, 그거 먼저 하세요. 자, 우리 실장님한테 패스 해야 되는데, 자, 이 흙은 제가 어제 약을 치고 했기 때문에요. 좀 쏟아서 쓰겠습니다. 좀 써야지. 써야 돼. 7월달에 심었으면 써야 돼. 이렇게 하고요. 도로 그 화분에다 심어도 되는데 얘는 조금 머리가 아우 무거워. 대가리 무거워. 하나만 심어, 하나만 심기 좀 그렇고. 여기다 도로 심어? 그래도 머리가 너무 큰데. 심어볼까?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메, 못 살아. 근데 지금 당장 심으려면 얘가 조금 말라야 될 것 같아요. 전 이거 그냥 하엽 정리해서 얘는 조금 그냥 말리겠습니다. 말리는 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 집어넣기 위해서. 붕 뜨고 막 그럴 것 같아요. 자, 우리 고객님도 화이트 길바 받아보신 고객님들 좀 젖어 있어요. 젖어 있으니까 말렸다가 요거 하엽을 떼셔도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바로 떼셔도 되는데 바로 떼시는 분들은 또 말렸다가 식재를 하세요. 그러니까 그냥 받아서 조금 말렸다가 식재하는 게 낫겠죠?
받았다가 그냥 흙 털어놓고, 저는 원래 이런 거 안 따지고 바로 심는데, 잠깐만요. 자, 요거 요렇게. 아이고, 분리는 일어나서도 이쁘네. 잘생겼네. 저 이 화이트길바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나중에 묵었을 때 그 단단한 느낌도 좋지만 얘는 색감이 정말 말도 못하게 색감이 이쁩니다. 지금은 얘가 어디가 색감이 이쁘다고 저렇게 자꾸 다부님이나 프리티우먼은 예쁘다 그럴까 그러실 거예요. 예쁩니다. 어머, 이렇게 심어놔도 예쁘긴 하겠네. <laughs> 근데 지금 말랑말랑 좀 해지면 심겠습니다. 지금은 조금 심었다가 무리가 될 수 있어서 잎장을 다 부러뜨릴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쓰고, 자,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아이냐? 프로방스, 자, 프로방스 분입니다. 프로방스 분인데 요건 샘플로 왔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자, 샘플 제가 몇 가지를 이제 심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약간의 이렇게 거칠고 도도라진 약간 요런 느낌이 있으면서 여기 표현 하나를 하나를 이렇게 눈 내리듯이 이렇게 다 해놓으셨네요. 너무 이쁘죠? 그래서 약간 질감이 약간 거친 질감. 우리가 예전에 처음에 우리가 이제 만나본 다른 프로방스, 그러니까 그 아이들은 약간 매끈한 느낌이라면 얘는 약간 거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을 표현해 주셨고요. 여기다 이렇게 새겨 주셨고, 자, 여기는 이제 유약처리를 색감을 안 입혀서 이렇게 밑바닥은 이렇게 해주셨고요. 다리는 네 다리. 약간의 그 바이수공방분을 연상하시면 되세요. 바이수공방분 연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꽃도 이게 예전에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요 동글동글동글한 아이 달린 요 프로방스 분 어디선가 많이 본, 자, 이게 프로방스 꽃이에요. 우리 고객님들 많이 이제 여기다 새 하나 얹히고 뭐 하나 얹히고 그러면 정말 프로방스 집도 하나 쬐끄만한 거 그러면 프로방스 분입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요건 타원형인데요. 자, 타원형이고 요건 정사각인데 다음번에 이 정사각이 들어올지 얘가 들어올지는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샘플로 온 아이들 제가 여기다 식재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삐끔 처리까지 다 해주시고 정성이, 자, 예쁘네요. 이 오돌토돌한 이 느낌이 전 좋습니다. 그러면서 집에서 화사한 느낌에, 더구나 제가 이거 민트색을 엄청 좋아하는데 이 민트색, 이 색깔 화분은 별로 못 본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예뻐요. 집에서 화사한 느낌으로. 자, 센치는 10.5cm고요. 자, 타원형 같은 경우는 보면은요. 자, 11.5cm. 아우, 예뻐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 제가 시집을 지금 제 앞에 계속 갖다 놓고 심지를 못했던 아이입니다. 자, 가인이여라. 가인입니다. 자, 여기 2023년이라면서 이렇게 이름표도 정품 이름표 이렇게 해주셨고요. 자, 가인입니다. 예쁘지요? 자, 제가 여기 가인 노래, 정말 송가인 노래한다고요? 해봐, 실장님 뽑아봐. <laughs> 자, <laughs> 이제 하다 하다 별소리를 다 이제 다들 일하다가 이제 힘든 갭이요. 자, 요렇게. 자, 이제 노래도 불러준다 그러고. 우리 이제 그 노동요야, 노동요? 실장님 노동요? <laughs> 아, 또 흙도 보슬보슬보슬 예쁘고 흙도 좋네요. 흙 좋습니다. 요런 흙 만나면 참 좋죠. 냄새부터가 얘를 딱 지금 접해갖고 얘를 지금 흙에서 분리를 시켰을 때 딱 이 냄새가 제 코끝을 자극하면서 너무 좋아요. 뭐라 그럴까? 자, 이제 오늘 아침에 제가요, 아침에 출근하면서 그랬습니다. 우리 짝꿍 사장님한테 단풍이 유난히 바람이 불어서 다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제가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은 저걸 보면서 아, 한 해가 다 가는구나, 이제 얼마 안 남았구나 생각할 거고, 어떤 사람은 저걸 보면서 노란 은행잎이 떨어진 걸 보면서 아, 애로워 라고 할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아, 저걸 언제 다 쓸지? 어떤 사람은 아, 지저분해. 자, 그 많은 느낌이 있을 거예요. 진짜. 그래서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 나는 뭘 해놨지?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보면서 아, 나는 올 한 해 뭐 했을까? 그 생각을 했어요. 진짜 열심히 뛰어다니고 열심히, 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나 노란색 보고 뭔 생각했게?
뭔 생각했을까?
아, 노란 호박 빵 먹고 싶다.
나 지금 그렇지 않아 그 소리 하려고 그랬어. 우리 실장님 먹고 싶었겠지. <laughs> 나 그 소리 하려고 했는데 아닌 게 아니라 호박 그 찐빵이 먹고 싶었답니다. 아휴, 참. 내가 그렇지 않아도 그 소리 하려고 그랬다. 먹고 싶은 게 떠올렸겠지. 그래서 혹시나 속이 노란 호박 고구마 그럴 줄 알았더니 그나마 호박이래요. 호박. 고구마가 아니라 호박 고구마가 아니라. 자, 그리고 이렇게 <gasps> 예쁘다. 자, 그리고 요즘 저기 우리 꽃김치 그 김장 이제 드셔보시고 김장 미리 예약 주문 같은 거 하시더라고요. 미리 했어?
나도 주문했어.
미리 <laughs> 미리 김치 예약 주문들 필요하신 분들은요, 꽃김치 사장님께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40kg.
꽃김치 사장님이 자 이제 조금 나는 좀 몇 개 해주세요. 조금 젓갈.
골드젤리.
근데 젓갈은요, 이 서울, 경기, 뭐 이쪽, 저기 경상도 쪽, 그리고 또 젓갈 덜 드시는 데가 어디 있지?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개인 취향이긴 한데, 제 생각에는
우와. 응.
왜요?
젤리 하나 남았네.
또 뭐가 없어요?
젤리를 누가 두 개를 넣어놨어.
그럼 아까 내 거 뽑았지요?
응.
아, 진짜 환장하겠네, <laughs> 정말. 자. 그래서 우리, 자, 꽃김치 얘기하다 말았는데, 꽃김치 사장님께 문의 주시면 되십니다.
없어가지고 넣어놨거든.
그래서, 일단은 그 날짜가 이렇게 달력에다 표시를 해놓나 보더라고요. 이제 언제 몇 포기, 언제 몇 킬로 뭐 그런 식으로 해놓나 보더라고요. 몇 포기가 아니라 몇 킬로겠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 고객님들, 자, 꽃김치 사장님께, 자, 수제김치입니다. 수제김치고요. 전라도 꽃김치입니다. 일단은 사장님께 프리티 사장님 영상 보고 문자했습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사장님이 좀 뭐라 그럴까, 그 다른 사이트도 있어요. 다른 사이트 있는데 사이트 보시고 그냥 하지 말고 프리티 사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한번 해보세요. 아무래도 돈 1,000원이라도 조금 더 혜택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저는 해봅니다. 근데 그거는 제 생각이에요. 지극히. 자, 우리 사장님 생각 아니고 요즘 배추가 이제 금값이라더라고요. 올해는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혹시나 나는 이제 김치를 새로운 김치를 한번 접해보고 먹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입맛이 맞더라. 자, 앞전에 꽃김치를 받았는데 그러신 분들은 우리 꽃김치 사장님께 문의 한번 주세요. 제가 또 꽃김치 지금 만나러 또 갈 건데요. 일단은 우리 고객님들, 그래서 지금 꽃김치 사장님 만나러 간다고 <laughs> 그 얘기하면서 서술이 길었습니다. 자, 얘는 가인. 자, 가인은 이거 이름표 이거 꽂아놔야 되나 봐. 자, 날짜만 제가 써서 이제 분갈이한 날짜. 그리고 이 아이는 화이트 길바는 조금 더 제가 말랑해지면 제가 좀 심어주겠습니다.
엄마 이 다음 걸 안 봤어.
이거 얘는 거의 한 4, 5일 이상은 말려야 될 것 같아요. 얘도 페리도트처럼요. 잘 이렇게 금방 이 말림이 있거나 금방 살이 빠지는 애가 아니고요. 하엽도 아까 그 하엽 같은 경우도 거의 뭐 1년 가까이 안 된 그런 하엽 같아요. 얘도 물 잘 챙겨주시고 그러면은요, 얘도 하엽도 그렇게까지 우수수 많이 지는 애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색감은 하얀 분이 있으면서 라인은 약간 투명감이 있으면서 요렇게 깨멍이 들면서 색감이 밝은 빨강이 들어오면서 나중엔 핑크핑크합니다. 그래서 분감이 살짝 섞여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고 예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프로방스 분입니다. 프로방스 분은 이제 이 아이는 자, 타원형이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정사각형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 고객님들 집에서 나는 화사한 느낌의 화분, 자, 바이수 공방분이나 프로방스 분, 나는 이런 화분을 갖고 있어. 그러면은요, 자, 이 화분 나중에 지금 들어온 아이는 샘플입니다. 꽃이 이렇게 예쁘게 표현이 됐고요. 자, 샘플인데 이제 언제 들어올지는 모릅니다. 자, 근데 샘플로 일단 와서 제가 샘플에다 한번 식재를 해봤어요. 왜냐면 식재를 해보고 제가 한번 키워봐야 되기 때문에, 저번에 프로방스는 다 파서 시집을 갔기 때문에 자, 뽑아서라도 달라 그러셔서 그 화분을 다 시집을 보내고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이번에 샘플 온 아이니까요. 우리 고객님들. 자, 제가 소개 영상 나갔던 프로방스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쪽 라인도 있고 이쪽 라인도 있고, 그 보면은요, 그 우리 캐릭 모으듯이 요런 화분을 또 다 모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프로방스 분이면 프로방스 분, 바이스는 바이스, 자 이렇게 모아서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도 한번 요런 아이들 미리 미리 눈도장 한번 찍어 놓으시고요.
숨겨놓고 갔나 보다.
나중에 필요하시면 자, 프리티우먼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민트색 너무 이쁩니다. 제가 민트색 참 사랑하고 좋아하는데 민트색 말고도 또 다른 색이 들어오겠지요. 근데 일단은 예, 물마름이랑 제가 좀 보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1,000원짜리 한 개 더.